친구들 안녕하세요. 십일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덧셈 한번 해보는 연습을 하려고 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하기에 앞서서 이십팔 더하기 삼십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친구들 앞에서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 연습을 많이 했을 거니까 이십팔 더하기 삼십구를 했을 때 이번에 선생님이 첫 번째 방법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냐면 이십팔이니까 이십 더하기 팔로 나눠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구니까 삼십 더하기 구로 나눠 쓸 수가 있네요. 그러면 십의 자리끼리 이십 더하기 삼십을 먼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십 더하기 삼십을 계산하면 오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팔 더하기 구가 남았는데 오십에다가 먼저 팔을 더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팔 더하기 구인데 오십 더하기 팔을 하면 오십팔 더하기 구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십팔에다가 구가 더 더해지면은 육십칠이 되는구나. 이렇게 쪼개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십팔에다가 자 이십팔, 이십팔 더하기를 했는데 삼십구에서 삼십 더하기 구로 생각을 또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팔 더하기 삼십을 하면 먼저 계산을 하면 오십팔이 되겠네요. 오십팔. 이번엔 요렇게 순서를 바꿔서 먼저 계산을 해본 거예요. 오십팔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더하기 구를 해주면 또 더하기 구를 해주면 오십팔에다 더하기 구 하면 마찬가지로 육십칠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이제 덧셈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친구들이 생각나는 방법대로 이렇게 나눠서 순서를 바꿔서 친구들이 조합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방법이 편하게 덧셈을 했을 때 숫자를 쉽게 계산할 수 있는지를 친구들이 이 단원에서는 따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에 대한 계산들이 나와 있는데 친구들 이 단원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많이 해서 덧셈에 익숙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